함께 오신 하나님 말씀 역대하 1장 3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1장 3절부터 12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음이라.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궤를 위하여 장막을 쳐 두었으므로 그 궤는 다윗이 이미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곳으로 메어 올렸고, 옛적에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 지은 놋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1000마리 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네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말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에 왕들도 이러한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좌우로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오늘 제목은 기가 막히도록 기도의 소원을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합시다. 간혹 친구 사이에 이런 대화 하신 적 없으십니까? 이런 종류의 대화를. 만약 하나님이 소원 하나를 들으신다면 어떤 소원을 말할 거야? 이런 종류의 대화들 하신 적 있으시죠? 여러분 뭐라고 이 시간 대답하시겠습니까? 이런 질문을 듣고 우리는 설레는 마음으로 이제 고민하기 시작하죠. 뭐라고 대답할까? 어떤 이는 나는 1,000억 원 있으면 좋겠어. 1,000억 원을 달라 그럴 거야. <laughs> 1,000억 원이면 얼추 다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런 분들도 있고, 어떤 이는 뭐 좋은 직업을 말할 수도 있고요. 뭐 건강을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어린 친구들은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죠. 나는 투명 인간이 되고 싶어 라고 엉뚱한 대답을 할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 실제로 하나님께 이런 질문을 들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솔로몬입니다. 7절 새번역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바라느냐 나에게 구하여라 라고 말씀하셨다. 신년을 시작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들에게 기가 막히도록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볼 때 첫 번째로 예배에 성공한 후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솔로몬이 왕이 된 이후에 기브온 산당에서 그는 하나님께 번제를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번제를 드린 그 장소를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장소는 3절에 보니까 모세의 회막, 즉 모세의 성막이 있었던 장소였고요. 또 4절에 보니까 그 장소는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모셨던 바로 그 장소였습니다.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이에요. 사실 예배를 드릴 산은 많이 있었어요. 그 당시 백성들은 자기 집 가까운 많은 곳에 산 꼭대기마다 산당을 지어서 그곳에서 예배를 저마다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이방신의 제단도 많아서 점차 그들의 신앙은 혼합되고 예배가 점점 점점 변질되어 가고 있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그 가운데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본래의 처소였던 모세의 회막이 있었던 곳이자 다윗의 법궤가 모셔져 있었던 바로 그곳에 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법궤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곳에 만나가 있는 것이죠. 만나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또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가리키는 그런 것이었어요. 십계명의 두 돌판은 무엇입니까? 말씀이신 예수님, 또 온 말씀을 온전히 성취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그러한 것입니다. 즉 이것은 어떤 의미냐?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장소임을 가리키는 것이고요, 올바른 예배 회복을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에요. 신약시대의 예배 회복에 관해서 생각해 볼 때 예배 회복의 첫 번째 원리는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드리는 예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라고 그렇게 주님은 예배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여기서 영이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을 말씀하는 것이에요. 진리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에요. 즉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고 성령의 임재를 사모하며 그 임재 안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드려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이 예배 장면은 바로 그 하나님이 기뻐하신 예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온전한 예배를 회복하는 그러한 모습이었던 것이에요. 올 한해 우리 예배가 정말 내가 원하는 것들만을 얻기 위한 나만의 산당을 짓고 그 산당 안에서 드려진 예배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여 드리는 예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하여서 나아가는 그런 예배, 주만 바라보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예배를 우리가 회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장소도 중요하지만요, 번제를 어떻게 드렸는가 하는 그 방법에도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합니다. 솔로몬은요, 1000마리의 희생을 가지고 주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요, 한 번에 1000마리의 동물을 번제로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한번 그 광경이 어땠을까 한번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 나라의 왕과 그 나라의 모든 권력 있는 모든 정말 귀족들이 다 모였어요. 그리고 흠없는 1000마리의 가축을 모아놓았습니다. 1000마리의 가축을 다 배를 다 갈랐어요. 그 피를 다 쏟았습니다. 여러분, 피가 어떻게 됐을까요? 피가 아마 강처럼 흐르기 시작했을 거예요. 또 그 많은 제물을 불로 다 태워서 하나님 앞에 번제로 올려드렸습니다. 그 연기가 엄청났을 것이잖아요. 정말 끝없이 연기가 하늘 위에 가득 찼을 거예요. 장시간에 걸쳐서, 오랜 시간에 걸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을 것입니다. 거기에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얼마나 준비했을까요? 얼마나 많은 인력이 그것을 준비했을 것이며, 얼마나 철저하게 준비했을 것이며, 얼마나 대단한 광경에 펼쳐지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렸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것이 느껴지십니까? 솔로몬은요, 정말 온 힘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을 대해야 할 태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신명기 6장 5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대해야 될 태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이 사랑의 표현은요, 어디에서 표현되어져야 될까요? 그 어디에서보다 먼저 하나님을 경배하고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의 말씀을 받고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리는 예배 안에서 이 주님을 향한 사랑이 표현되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에요. 솔로몬은 정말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온 마음을 다 쏟아내는 그런 예배를, 온 정성을 다하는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배 회복의 두 번째 원리는요, 바로 이것입니다. 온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예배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저 여러분도 어떻습니까? 온 마음과 온 힘과 온 정성을 다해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정성을 다해야 하는 예배를 생각하기 앞서서 먼저 우리 예배 자세를 생각한다면 이 정성도 다 이어지는 것이라 생각됩니다. 예배 자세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 만약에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이 예배, 하나님이 이곳에 우리와 함께 계시고 예수님이 우리 예배를 인도하시고 더더군다나 예수님이 지금 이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계신다면 우리 예배는 얼마나 달라질까라고 하는 것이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예배는 만약 그렇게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 예배는 어떻게 달라질까? 나의 예배는 어떻게 달라질까? 분주하게 드릴 수 있겠습니까? 일주일 대충 살다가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겠습니까? 주님 앞에 그냥 대충 예배 한번 때우고 갈 수 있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한 예로 우리는 간혹 예배에 졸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저는 조는 분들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오후 예배 시간에는요, 또 새벽 예배 시간에는요, 졸음이 육체를 완전히 이겨버리더라고요. 이게 우리의 뜻만으로는 되지 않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허벅지를 꼬집으면서 실제로 예배 드린 적이 많습니다. 볼펜으로 실제로 허벅지를 진짜 찌르면서 예배 드릴 때가 정말 기억에 많이 남아요. 간단하게는 막 여기 막 팔을 손을 막 꼬집습니다. 정말 급할 때는요, 뺨을 때리기도 해요. 뺨을 때리면 정말 잠을 확 깨더라고요. 저만의 노하우인데요. 할 수 있으면 그렇게라도 우리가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 자세에 대해서 우리 한번 극단적인 예지만 한번 나눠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할 때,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때 가장 큰 시험거리가 무언지 아십니까? 가끔 하품하시는 성도님들 계세요. 물론 이해합니다. 우리가 하품이 나오면 이렇게 안 보이게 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간혹 보면요, 소리 내시면서 하품하는 분 계세요. 하시면서 이렇게 하품하시는 분들 제가 1년에 몇 차례 봅니다. 근데 그러면요, 위기가 찾아와요. 저도 마음이 덜컥 내려앉고요. 아, 이 말씀을 끝낼 수 있을까라고 하는 위기가 찾아옵니다. 근데 요즘은 괜찮아요. 많이 익숙해지고 단련이 되고 저도 훈련이 점점 되고 있습니다. 둘째로 아예 주무시는 성도님들이 계세요. 얼마나 피곤하실까? 저는 정말 솔직히 측은한 마음이 듭니다. 정말 피곤하거든요. 실제로 일하시면서 예배 드린다는 게 결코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저도 아이들한테 말해요. 예배 나와서 자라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낫다라고 그렇게 말해요.
반대로 혹시 제가 나를 자주 쳐다보는 것 같아라는 혹시 느낌을 받으신 분이 계십니까? 물론 제가 아직은 연약해서 요 외곽은 잘 못 봐요. 그렇게 여유가 이렇게 막 이렇게 여유가 있진 않습니다. 제가 주로 요 중간을 보긴 하지만 제가 많이 본다면은 정말 좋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저를 집중하고 정말 예배 은혜 받고 정말 그런 분들에게 제게 눈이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증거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단적인 몇 가지 이야기를 하였지만 온 정성을 다하는 정말 예배자의 태도라는 것은요, 우리가 얼마든지 노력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노력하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올 한해 예배 드릴 때마다 각자 한 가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나님 앞에 바꾸면 좋을까? 내가 정말 정성을 다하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면 좋을까? 우리가 이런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그 자리에 계신다 라고 생각하면서 나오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오늘 설교하신다 라고 생각하면 사실 정확한 표현이에요. 예수님이 오늘 찬양을 인도하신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배를 향해 정성이 하나씩 들어가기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올 한해 다른 어떤 것보다도 예배의 자세와 예배의 정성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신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삶의 우선은요, 예배에 성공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한번 같이 따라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예배에 성공하면 모든 것을 성공하는 것이지만 예배에 실패하면 모든 것을 실패한 것입니다. 어느 글에서 제가 따온 것이지만 이 말은 맞는 말씀이에요. 솔로몬은 예배에 성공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드리는 예배에 성공했어요. 그리고 온 힘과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예배에 성공했어요. 솔로몬 여러 번 오늘 성공한 것이 아니라 단 한 번의 그 예배에 성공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한 번의 예배를 받아버리셨어요. 예배를 기뻐 받으신 하나님께서는 그날 밤 즉시로 솔로몬에게 밤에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물으셨어요. 그것이 7절 말씀이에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주랴 말해라. 그날 밤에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예배 성공할 때 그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은요, 결코 가만히 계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올 한해 이 주님의 음성 듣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런 한 해가 되자라는 것입니다. 얘야, 내가 뭘 줄까? 한번 말해봐라. 한번 말해봐라.
참 상상만 해도 즐거운 일이지 않습니까? 말해봐라. 내가 뭐라고 말할까? 여러분, 오늘 밤 꿈속에 하나님이 나에게 그렇게 물으신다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잠깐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나는 뭐라고 말할까? 한 가지만 주님이 들으신다면 미리 준비를 하셔야 여러분들 물으시면 딱 대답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올 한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부활을 소망하면서 주님만 바라보며 드리는 예배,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사모하면서 드리는 예배, 정말 내 정성을 다해서 주님 앞에 나를 드리는 예배, 이 예배 성공하심으로 내가 너한테 뭘 줄까? 이 음성을 들으시고 또 대답하는 그런 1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두 번째로 소명에 맞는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은 기가 막히도록 응답하십니다. 솔로몬이 예배에 성공할 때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내게 구하라. 그때 솔로몬이 대답했어요. 10절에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 많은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솔로몬은 구했습니다. 지혜와 지식을 주옵소서. 왜 솔로몬은요, 돈도 구할 수 있고 영토도 구할 수 있고 힘도 구할 수 있고 다른 거 구할 수 있는 거 많은데 왜 하필 지혜와 지식을 주옵소서라고 구했을까요? 그 이유는요, 하나님이 나를, 부족한 이 나를 왕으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그 소명의식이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이 날 부르신 것이 아니면요, 내 마음대로 하면 됩니다. 내 마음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하면 돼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면 주의 뜻대로 그것을 감당해야만 되고 그래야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감당하기 위한 기도가 나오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우리를 어디론가 부르시는 것을 가리켜서 소명이다라고 말합니다. 한번 따라 읽겠습니다. 앞에 보시고 따라 읽을 때 시작. 소명이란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일. 예를 들어 하나님은 바울을 부르셨어요. 사도로 부르셨어요. 로마서 1장 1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출애굽 이스라엘 이 시대에 일반 백성들에게는 어떤 부르심이 있었겠습니까? 어떤 이는 레위인으로 살아가는 부르심이 있는 거예요. 어떤 이는 군인으로서 살아가는 부르심이 있는 것이죠. 어떤 이는 자녀로 살아가는 부르심이, 어떤 이는 부모로 살아가는 부르심이, 어떤 이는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부르심이, 어떤 이는 어떤 기술을 가지고 기술직으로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런 부르심이 있는 것이에요. 오늘 솔로몬은 왕으로서의 부르심이 있었던 것이에요.
아울러 저 여러분들 모두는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하고 있는 그 모든 곳에 하나님이 우리를 그곳으로 불러주신 것이에요. 교회 직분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각종 봉사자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이에요. 가정의 부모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이에요. 어떤 이는 자녀로 나를 불러주신 것이에요. 어떤 이는 학생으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각종 직장에서의 또는 어떤 임원으로, 과장으로, 어떤 이는 사원으로, 어떤 이는 간호사로 부르신 것이에요. 어떤 이는 교사로 부르신 것이고요. 각자의 일로서 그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내 뜻대로 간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 발걸음을 주장하사 하나님이 나를 그 자리로, 그 일로 부르신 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를 그곳으로 불러주신 것이에요. 이 소명의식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이 이 소명의식을 가지고 기도한 것이 너무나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왜 솔로몬을 왕으로 부르셨습니까? 왕으로 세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 뜻 안에서 주님의 뜻대로 잘 다스리는 바로 그 왕의 소명을 감당하려고 부르신 것이죠. 특히 그 당시 왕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는요, 재판하는 역할입니다. 역할이 중요했어요. 따라서 왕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백성들의 이야기를, 아무리 하찮은 백성이라도 그 하찮은 백성의 말을 정말로 귀담아 듣는 마음이 필요했던 것이었어요. 솔로몬이 구한 지혜란 그 뜻 자체가 듣는 마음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듣는 마음이 없었어요. 없었으니까 구한 것이죠. 주님, 이것을 내게 좀 주십시오. 나에겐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부르셨는데 나에겐 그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내게 주십시오라고 구했던 것이었어요. 백성의 귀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을 수 있는 듣는 마음, 지혜를 하나님 앞에 구했다라는 것이었어요. 모세는 그 소명에 맞게 기도했습니다. 무엇을 기도했습니까? 백성들이 무너질 때마다 이렇게 기도했죠. 주님, 백성들을 살려 주옵소서라고 기도했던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그 부르심에 맞게 무엇이라 기도했습니까? 이방인들 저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우리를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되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맞게 기도하셨어요. 아버지의 뜻대로 하겠습니다. 저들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은 무엇이어야 될까요? 올 한 해 하나님의 부르신 소명에 맞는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가운데 학생 계십니까? 학생으로 부름 받았다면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 나를 지금 학생으로 부르셨으니 놀고 싶지만, 그 혈기를 가지고 놀고 싶지만 내가 최선을 다해 학생의 신분에 맞게 공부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정말 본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훗날 영광을 돌리는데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해야 되겠죠. 전업주부로 부르심을 받았다면 하나님, 나를 이 자리로 부르셨으니 힘들지만 포기하고 싶지만 무너질 때 많지만 내 목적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시고, 성도다운 정말로 가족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정말 가족의 일원들을 주님을 대접하는 것처럼 내가 섬길 수 있도록 기쁨을 주옵소서. 맡겨진 가족들을 정말로 믿음으로 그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직장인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주님, 여기가 주님이 내게 맡겨주신 선교지인 줄로 믿사오니 단지 돈벌이가 내 목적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곳에서 내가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다운 삶이란 이런 것이라고 내가 모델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합니까? 주님 도와주셔서 이 일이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직장에서 시작할 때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공동체의 직분과 봉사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주님, 주님처럼 남을 나보다 높은 자로 생각하면서 겸손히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혹시 리더의 자로 부름을 받았습니까? 솔로몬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주여, 하찮은 자들의 말도 귀담아 듣는 마음을 주사 리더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맞는 그 자리에 맞는 기도를 주 뜻대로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니, 소명에 맞는 기도는요, 주님의 마음에 너무 합한 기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기도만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덤으로 주신다는 것이에요. 솔로몬이 왕의 부름에 합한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11절 12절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네게 있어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고, 노란색만 보시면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무엇입니까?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겠다. 다른 모든 것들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부어주셨어요. 같은 맥락의 말씀이 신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는 말씀은요, 단지 먹고 살고 누리고 그런 기도 먼저 하지 말고 우리의 우선적인 기도는 무엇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올 한해 시작하면서 내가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라고 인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을 감당하기 위한 기도가 시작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기가 막히도록 더욱 충만하게 역사하실 줄을 믿습니다. 아울러 그 어떤 목표보다 내가 올해는 예배의 승리자가 되겠다. 예배의 성공자가 되겠다. 이것이 최우선의 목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배에 성공하면 하나님이 물으실 것입니다. 마음속에 물으실 것이에요. 너가 무엇을 원하느냐? 올 한해 기가 막히게 나의 소원을 이루시는 그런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복된 한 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